가루쌀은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빻아 가루로 만들 수 있는 쌀 품종입니다. 정부는 가루쌀이 밀가루 수요를 일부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제품 개발을 지원해왔는데요. 최근 서울에서 가루쌀 가공기술과 제품 개발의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장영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19일 한국과학기술회관에서 2024 가루쌀 가공기술 및 제품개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.
이 부침가루와 튀김가루가 일반 밀가루, 저희 기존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던 그런 밀가루와 비교를 했을 때, 부침가루, 튀김가루랑 비교했을 때 어떤 특성을 나타내는지만 자연스럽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.
이날 심포지엄 현장에선 가루쌀을 활용한 부침가루와 튀김가루 제품이 공개됐습니다. 특히 가루쌀을 활용한 부침가루와 튀김가루가 일반 제품보다 더 바삭하고 고소하다는 설문 결과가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.
우선 저희가 점도도를 분석을 했습니다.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이 가루쌀을 넣은 부침 튀김가루의 그 품질이 그 기존 그 밀가루만 가지고 만들었던 부침 튀김가루보다 더 좋은 관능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
가루쌀을 활용한 빵 제품들도 소개됐습니다. 카스테라믹스와 제빵용 쌀가루, 팥빵 등은 2023년 가루쌀 활용 제품화 패키지 사업에서 개발된 제품들입니다. 식품업계 관계자는 가루쌀을 활용한 빵 개발 단계는 거의 완성에 다다랐다며 떡 개발에도 열을 올릴 것이라 말했습니다. 이날 심포지엄에선 가루쌀 활용도를 높이기 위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제안도 이어졌습니다. 이수용 세종대 교수는 유탕면 시장의 높은 원료 수입 의존도를 지적하며 가루쌀 등 국내산 원료의 비중을 높이기 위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
라면 제조에 사용되는 국산 원료는 전체 사용량의 3.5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즉 대부분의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이고요. 수출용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면류라든가 방금 전에 발표하신 스낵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조금 그 사용량 자체가 조금 부족한 건 사실이고요. 그래서.
안정적인 가루쌀 제품 생산을 위해 원료의 품질을 표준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.
균일한 품질의 가공 제품을 얻기 위해서는 그 원료의 품질 표준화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러한 중요성에 따라 현재 가공업체 그리고 쌀가루 제분업체들을 대상으로 그 가루쌀 쌀가루의 품질 기준 필요성에 대한 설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심포지엄을 주관한 농림축산식품부는 가루쌀 생산 확대와 유통기반 구축을 위한 과제를 충실히 수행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통해 가루쌀 재배 면적을 늘려 밀 자급률을 대폭 끌어올리겠다는 구상입니다.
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밀 자급률이 현재 1.2% 수준인데 만약에 20만 톤으로 가루쌀을 대체하게 되면은 자급률이 한 8%까지 오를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NBS 장영주입니다.